동명대학교 두인 총장 전환입니다. 일명산 일명품 릴레이 캠페인. 오늘은 김유신 장군과 화랑들의 수련장소인 경주 단석산에 올라왔습니다. 동명대학교 교수진들이 개발한 동명상황버섯 진행 코로나 일구 시대의 면역력 전기내 최고의 명품입니다. 이상 버섯 드시고 모두 건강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동명대학교 두인대학 동명 상버섯 파이팅입니다. 동명 상버섯 진액 원샷입니다. 시원하고 맛도 좋습니다. 동명 사항부서 진행 좋습니다.